이한다고? 서잖아. 와, 와, 와. 이 새끼 너무 걸렸고. 아!
오늘은 무심천에서 무조건 배스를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첫째, 일단 쓰레빠를 신고 집을 나선다. 장화나 운동화가 안전하고 좋지만 일단 오늘은 귀찮으니 쓰레빠로 대체하자. 둘째, 차에 시동을 걸고 집 근처 무심천 짜치터로 향한다. 다행이다. 좀 떨어진 곳에 사람들이 있어 촬영하는데 부담이 덜하다. 셋째, 노싱커 채비에 재블린 3.5나 작은 스트레이트 웜을 꽂는다. 작은 스트레이트 웜의 노싱커 채비는 캐스팅이 어려우므로 ML대 이하의 베이트대나 스피닝대로 운용한다. 액션캠을 목에 걸고 혼자 영상을 촬영하는 일은 여간 나쁘끄러운 일이 아니다. 최대한 빨리 성공시키고 끝내자. 넷째, 여기다 싶은 곳에 캐스팅을 한다. 여기다 싶었던 포인트가 꿀렁하더니 라인이 흐른다. 흐르는 라인에 여유줄을 감아주고 손끝에 배스의 감이 있다면 후킹을 해준다. finesse 채비의 경우 로드가 연질대이므로 후킹 시 강하게 채는 것보다는 부드럽고 길게 끌어당겨주는 것이 훅 세트이 더 잘 된다. 이후 4마리를 더 잡고 카이젤릭으로 교체해서 2마리를 더 잡았지만 사람들이 추가로 더 들어오는 바람에 영상은 저 한 마리만 찍고 마무리했다. 끝.